우리가 쓰는 스마트폰부터 비행기까지 소수의 거대한 기업들이 시장을 지배하는 구조를 과점이라고 불러. 과점 시장에서는 생산자가 워낙 적다 보니 기업들이 상당한 가격 결정력을 가지는 거야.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엄청나게 높은 진입장벽에 있어. 새로운 기업이 이 시장에 들어오려면 기존의 거대 기업들처럼 천문학적인 규모를 갖춰야만 해. 예를 들어 반도체 제조사 같은 과점 시장에 새로 진입하려면 최첨단 반도체 생산 설비인 클린룸이 필요하잖아. 이 클린룸은 먼지 한 톨 없는 청정도를 유지해야 하는데 그 면적이 축구장 10개를 합친 크기에 육박하는 경우도 있어. 이런 대규모 설비를 구축하는 데 들어가는 초기 투자 비용 자체가 엄청난 진입장벽이 되는 거지. 진입장벽이란 새로운 경쟁자가 시장에 들어오는 것을 어렵게 만드는 모든 요소를 말해. 과점 시장의 또 다른 비밀은 경쟁의 진화를 통해서도 탄생한다는 거야. 원래는 경쟁이 치열했던 독점적 경쟁 시장에서 강한 기업들이 계속 성장하면서 약한 기업들을 합병하거나 인수하면서 결국 소수의 기업만 살아남아 시장을 장악하게 되는 거지. 이러한 현상을 시장 집중이라고 해. 과점 시장은 기업 간의 은밀한 담합의 유혹이 크기 때문에 활발한 시장 경쟁을 유지하려는 정부와 규제 기관에게는 늘 골칫거리인 거야. 만약 소수의 기업들이 가격을 올리기로 합의하면 소비자들은 선택의 여지 없이 비싼 값을 지불해야 하는 엄청난 손해를 보게 되잖아. 이러한 담합을 막기 위해 정부는 경쟁법이라는 칼을 가지고 감시하고 있는 거지. 따라서 과점 시장에서 살아남는다는 것은 단순히 경쟁을 잘하는 것을 넘어 경쟁자와 협력할지 아니면 맞서 싸울지를 끊임없이 고민해야 하는 게임이론적 상황에 놓이는 거야. 게임이론은 경쟁하는 주체들이 상대방의 행동을 예상하고 최적의 전략을 찾는 방법을 연구하는 학문인 거야. 결국 과점 시장의 기업들은 서로의 눈치를 보며 전략적인 행동을 취하고 이들의 결정 하나하나가 우리의 소비생활 전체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거지. 이것이 바로 소수의 거인이 지배하는 시장에 숨겨진 깊은 통찰력인 거야. 구독, 좋아요 누르고 새로운 영상도 받아봐.